안녕하세요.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 오늘은 사마미쉬라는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사마미쉬라는 동네는요, 그 위로는 레드몬드가 있고 아래는 이사콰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도시인데 위에 레드몬드는 잘 아시다시피 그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본사가 있고요. 아래 이사콰는 코스트코 wholesale 전 세계 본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그 회사들이 팬데믹 이후로 더 원래도 이전에도 굉장히 성장을 해가는 그 추세였지만 팬데믹 이후에 되게 팬데믹 수혜를 많이 본 기업 중에 또 하나 그들이죠. 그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그 코스트코 wholesale도 팬데믹 이후로 더 잘 되고 사업이 그래서 인원을 계속 확충하고 있기 때문에 사마미쉬는 그런 인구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북쪽 사마미쉬는 이제 레드몬드 출퇴근이 가까우시고 그 다음에 525라는 고속도로가 지나기 때문에 그쪽 라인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고요. 남쪽 사마미쉬는 이제 이사콰가 가깝기 때문에 이사콰나 뭐 90 고속도로 90 라인, 뭐 벨뷰 다운타운이나 시애틀 다운타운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십니다. 사마미쉬는 이렇게 기업이 없기 때문에 되게 조용하고요. 막 동네 자체가 그리고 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super residential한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쪽 사마미쉬는 그 레이크 워싱턴 School District이 커버를 하고요. 남쪽 사마미쉬는 이사콰 School District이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양쪽 다 학교 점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북쪽을 사시든 남쪽을 사시든 사마미쉬는 전반적으로 학교 점수가 굉장히 고르게 좋습니다. 그래서 벨뷰에 처음에 집을 사고 싶어서 많이 전화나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워낙 지금 벨뷰가 집값이 너무 비싸고 그다음에 벨뷰는 정말 집이 없습니다. 매물도 없고 그리고 한국 분들은 새 집을 좋아하시는데 새 집은 더더군다나 너무 비싼 가격에 굉장히 크게 짓기 때문에 그 또 이렇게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이제 차선책으로 사마미쉬에 정착을 하시는 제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마미쉬는 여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동네는 비버레이크라는 동네인데 이 비버레이크랑 파인레이크 요 동네가 그 아시아인들이 제일 선호하는 학교 점수가 되게 좋고 그 스카이라인 High School 그 다음에 파인레이크 Middle School이 굉장히 그 학구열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되게 선호하는 그런 동네 중에 하나고요. 몇 년 전부터 여기 카노홈이라든지 톨 브라더스, 그 다음에 테일러 모리슨 이런 Local builder들이 새 집을 굉장히 많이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도 그런 새 집 중에 하나고요. 이 집은 여기 단지가 다 팔렸고 지금 이 집 하나 남았습니다. 이 집은 지금 모델하우스로 쓰여졌고 지금 유일하게 이제 남은 한 집이고요. 보통 새 집 단지는 모델하우스를 가장 나중에 팝니다. 당연히 이제 보여주는 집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고, 가격이 가장 또 비싸기도 합니다. 단점은. <laughs> 그래서 이제 시장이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니까 당연히 마지막에 팔리는 집이니까 가장 비쌀 수밖에 없고, 또 다른 이유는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많이 해놨어요. 보여주는 집이기 때문에 보통 뭐 몇만 불에서 몇십만 불 어치의 업그레이드를 다 해놓습니다. 그래서 모든 업그레이드가 다 돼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동네가 지금 1.5 million에서 1.6 이 정도에 팔렸는데 이 집은 이제 거의 2 million 가까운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2 million 가까운 가격이니까 한국 돈 한 22억 정도 되고요. 평수는 3000 square feet이라서 한 115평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이 4개가 있는데 이제 아래층에 하나, 위층에 3개가 있고요. 팬데믹 이후로 이런 하우스들이 좀 더 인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재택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그리고 아이들도 온라인 수업을 집에서 했었고, 지금은 이제 어떤 학군별로 이제 in-person으로 가는 학교도 있고, 지금 뭐 그것도 이제 하이브리드로 하는 데도 있고, 여러 군데, 여러 학군마다 약간씩 지금 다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그 부모의 이제 그 선택에 따라서 in-person 한 학교도 집에서 온라인을 선택을 해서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렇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제 팬데믹을 저희가 겪어보니까 이제 또 다른 팬데믹이 올 수도 있다는 걸 누구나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하우스의 중요성이 더 높아지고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콘도나 townhome도 좋지만 그런 공용 구간, 공용 그 common area가 없는 단독 주택, 이런 싱글 하우스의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방이 보통은 3개면 될, 이제 4 식구면 한 3개 정도면 될 그런 가족들도 이제 아빠 오피스나 또 이제 엄마 gym이나 뭐 이런 식으로 functional한 room이 하나가 더 필요하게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하우스 방이 4개 이상인 하우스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이 집은 한번 저 먼저 둘러보시고 또 이 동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셔서요. 여기 이제 방의 개수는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서 문도 없고 방문도 없고 den 같은 걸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제 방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층에 있는 이런 이제 방의 개수에 들어가지 않는 방은 이제 den과 오피스로들 많이 쓰시고요. 3/4짜리 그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손님용 half size짜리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코트를 거실 수 있는 closet이 있고, 이쪽에 이제 open floor concept으로 거실과 이제 kitchen이 있습니다. 요즘 새집 builder들이 다 그렇듯이 통창을 크게 이렇게 내놔서 굉장히 큰 이제 개방감을 줬고요. 이런 이제 타일도 다 이제 업그레이드 된 부분 중에 하나고, 여기 가스 fireplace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Sub-Zero 냉장고, 그 다음에 울프 버너, 에스코 dishwasher, Kohler 여기 싱크, 이렇게 해서 각 분야별로 가장 인기 있는 그런 appliance를 조합을 해 놓으셨어요. 팬도 되게 모던하게 예쁘게 이렇게 지어 놓으셨고요. 여기 backyard는 지금 자갈 깔아 놓으시고 bark 깔아 놓으시고 인조잔디를 깔아 놓으셔서 전혀 yard를 잔디 깎으실 필요도 없이 yard 관리를 전혀 안 하시는 그런 hassle free <laughs> backyard입니다. 그럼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올라가는 이런 벽도 다 창을 내놓으셔서 자연광이 충분히 집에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신경 써서 지어 놓으셨습니다.
여기가 이제 2층 거실인데요. 이제 great room으로 쓰실 수 있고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서 여기를 movie room으로 하셔도 좋고 그냥 formal 또 그냥 living room으로 두셔도 되고 그런 좀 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master bedroom인데요. 이제 freestanding 욕조랑 샤워 부스 그리고 double vanity. 이제 바닥은 heated로 이제 온돌을 깔아 놓으셨어요. 여기 walk-in closet이 꽤 사이즈도 좋고 신발까지 잘 놓을 수 있게 잘 신경 써서 closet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제 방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컨셉을 이제 방금 보신 방은 아들 방, 이제 이쪽은 딸 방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그리고 같이 쓸 수 있는 bathroom. 네, 집을 다 둘러보셨는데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은 이제 model home입니다. 그래서 다 팔리고 이 집 지금 하나 남아 있고요. Model home의 장점은 보통 옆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옆에 집이 바로 붙어 있지 않아요. 다른 집들은 다 집이 이제 옆집이랑 이렇게 간격이 그렇게 넓지 않은데 새 집이라서 이제 model home은 그냥 혼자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놀이터가 있고 그래서 옆집과 그 프라이버시가 너무 좋고 그런 장점이 있고, 이제 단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 있는 대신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거. 예. 그래도 지금 이 집같이 며칠 동안 이제 안 팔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또 좋은 가격에 오퍼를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좋은 찬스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마미쉬 지역에 짓는 그 builder들의 집들이 거의 다 지금 거의 팔리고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이 단지 외에 다른 단지도. 그래서 이쪽 사마미쉬 쪽에 하우스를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 특히 이제 새 집을 그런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이제 집을 보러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마미쉬에 관한 많은 궁금하신 점들은 저에게 개별적으로 전화를 주시면 조금 이 동네와 학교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음 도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